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무안군이 식품의약품안전처 주관 2025년 식품안전관리 평가에서 전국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평가는 전국 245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식품안전제도 운영 실적과 위생관리 수준을 종합 평가한 결과입니다. 무안군은 위생업소 점검, 위해식품 회수, 민원 처리율 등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으며 특히 현장 중심의 실효적 위생관리 체계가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산 군수는 안전한 먹거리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무안 숭덕정 궁도팀이 지난 3일 여수에서 열린 제59회 거북선축제 기념 전국 남녀 궁도대회에서 단체전 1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이어 4일 남원에서 열린 제95회 춘향제 궁도대회에서도 80개 팀 중 3위에 올라 연이어 메달을 따냈습니다. 최근호 사두를 비롯한 강성재, 박성옥, 이근영, 김대남 선수는 전남체전 대비 집중 훈련을 통해 경기력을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무안군과 체육회의 전폭적인 지원과 선수들의 끈끈한 팀워크가 큰 힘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최근호 사두는 궁도는 정신수양과 체력 향상에 모두 도움이 되는 전통 무예라며 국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오는 10월에는 무안 숭덕정에서 전남 서남부 16개 정이 참가하는 친선 궁도대회도 열릴 예정입니다.
무안이 선거구 나광국 전남도 의원이 제33회 대한민국 의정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난달 지방의원 부문 전국 1위를 차지한 거버넌스 지방정치대상 수상에 이어 두 번째 수상입니다. 심사위원단은 예결특위 위원장으로서 13조 원 규모의 전남도 예산의 형평성과 적정성을 살피고 생활 밀착형 예산 확보에 기여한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도자산업 육성, 아침밥 지원체계, 맨발 걷기 확산 등 주민과 행정, 의회를 잇는 참여형 정책을 선도한 점도 주목받았습니다. 나 의원은 상 하나하나가 무거운 책임으로 다가온다며 지역민이 체감하는 정책 실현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일하는 저소득 청년의 자산 형성을 돕기 위한 청년내일 저축계좌 신규 가입 신청을 오는 21일까지 받습니다. 중위소득 50% 이하 청년은 월 10만 원씩 3년간 저축 시 최대 1,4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 100% 이하 청년도 최대 720만 원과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조건은 일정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3년간 근로를 지속하고 자립역량 교육을 이수한 뒤 자금 사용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신청은 복지로 포털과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며 소득 재산 조사를 거쳐 8월경 최종 선정 결과가 통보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오는 10일부터 이틀간 나주종합스포츠파크에서 2025 전남과학축전을 개최합니다. 천년의 역사, 미래의 과학을 주제로 열리는 이번 축전에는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과학동아리 등 지역 과학 인재들이 함께합니다.
AI 체험, 메타버스 융합 콘텐츠, 방탈출 게임, 3D 과학 영상차 등 110여 개 체험과 전시가 마련돼 학생과 가족 모두 즐길 수 있는 과학축제가 펼쳐집니다. 메타버스를 통한 온라인 참여도 가능하며 섬 지역 학생들에게는 탐구 꾸러미도 제공됩니다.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운영되며 누구나 현장 참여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